안녕하십니까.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 우메보시 담는 작업을 영상에 담아봅니다. 요건 오늘 따는 황매실 이십 킬로그램입니다. 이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어, 죽염 이 킬로그램, 음, 한번 구운 죽염입니다. 한번 구운 이 킬로그램하고 어, 유기농 갈색 설탕, 음, 일 킬로그램 이렇게. 죽염은 매실 무게의 십 퍼센트, 어, 설탕은 매실 무게의 오 퍼센트, 예, 이래 이제 섞었습니다. 이걸 혼합을 해갖고, 예, 여기다가, 음, 매실을 일단 굴릴 겁니다. 음, 골고루 혼합을 해서, 어, 이렇게 이제 매실을, 어, 소금하고 설탕을 혼합해 놓은, 음, 것을 이제 굴려 갖고, 그 매실을 금방 씻었기 때문에 수분이 좀 있는 상태에서 해도 됩니다. 뭐 소주로 소독하고 뭐 이런 분도 있는데 소주 갖고는, 어, 미생물은 소독이 안 됩니다. 칠십 퍼센트 알코올은, 어, 알코올이라야지, 어, 미생물이 소독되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이 자연 중에 있는 미생물들이 그렇게 뭐 나쁜 세균 그런 거는 잘 없습니다. 예, 그리고 예, 뭐 식중독균 이런 건 잘 없습니다. 예, 그걸 이제 이걸 그 버물 이 굴러 갖고, 음, 매실 면에, 예, 어, 죽염이 소금이 잘 묻도록 해서, 원래는 제가 십 리터짜리 페트통을 잘 이용을 하는데 요거는 이십 킬로그램를 갖다가 하면은 십 리터짜리 통이 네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그걸 하지 않고 우리 김장 살 때 쓰는 비닐을 이용해서 여기서, 어, 매실을 절여 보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예. 예, 이제, 이제, 어, 매실을 갖다가, 음, 소금 설탕 혼합한 그 가루에 골고루 묻혀 갖고 섞어 갖고 넣은 다음에, 예, 바닥에 남은, 음, 죽염하고 이 가루는, 어, 골고루 위에 뿌려 갖고, 어, 비닐을 갖다 묶어 놓을 겁니다. 어, 위에 이 소금들이 어느 정도 녹을 때까지 될 수 있는 대로 덜 흔들리게, 음, 그렇게 둬야, 음, 위에서부터 천천히 이제 어, 소금이 이제 녹아 내려갈 것이고, 아랫부분에, 에, 그 녹은 물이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음, 생기면은 위에 덜 녹은 소금까지 다 흔들어 갖고 밑에 내려서 그걸 녹인 다음에, 에, 매실 전면에, 위에 있는 매실, 아래에 있는 매실 전면에 이제 골고루 섞이도록 해서 비닐을 묶고, 어, 이래 아침 저녁으로 예, 골고루 묻게 음, 아리우리 뒤집고 이렇게 해줍니다. 그 과정을 아침 저녁으로 하다가 어, 점점 이제 소금이 없, 녹은, 소금이 다 녹아지면은 하루에 한 번 정도를 며칠 하고, 그러고 이제 음, 매실 물이 많이 나서 매실 잠길 정도 되면은 다 절여진 것이고, 그 이후에 차조기를 갖다가 넣게 됩니다. 그거는 나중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